안녕하세요. 엉씹 김미진입니다. 엉씹 엉씹 엉씹. 저는 70년 개띠 50대이고요. 돌싱이고요. 헬스하는 여자입니다. 자, 오늘 옆에 지금 영상은 아침에 운동한 영상인데 하체를 했어요. 저는 이틀에 한 번꼴로 하체를 하는데 공복 아침 운동을 해요. 보통 한 3시간 정도 합니다. 그래서 웨이트는 한 2시간 하고요. 이제 지금 유산소에서 이제 체지방을 조금 더 많이 빼고 싶어서 이제 보통 1시간 인터벌 러닝 하는데 오늘은 1시간하고 20분 정도 더 했어요. 그래서 80분 운동을 했죠. 그래서 옆에 웨이트는 특히 엉덩이의 대둔근을 이렇게 타겟으로 하는 운동, hip thrust 운동 중에서 여러 가지 방법을 지금 운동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실 거예요. 같이 보시면서 제가 하는 이야기, 뭐 두서없고 뭐 짜다리 조리 있게 이야기는 하지 않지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미용실을 하고 있어요. 미용실을 하고 있는데 저는 19부터 미용실을 했어요. 19부터 미용실을 했고 23살부터 원장을 했습니다. 30대에 한 손님이 지금도 이제 기억이 나는데 지금 다시 그분을 만났을 때 그때 상황으로 돌아갔으면 조금 그때보다 말을 조금 더 이쁘게 했을 것 같아. 그때 그분이 어떤 상태였냐면 결혼을 해서 아기를 낳았는데 아기를 놓고 2년이 된 상태예요. 2년이 지난 상태인데 아기를 가졌을 때 보통 살이 이렇게 부득부득 찌잖아요. 안 찌는 사람도 이제 보통 다 90% 정도는 살이 쪄요. 살이 찐 상태에서 아기를 놓고 난 뒤에 살이 쏙 빠질 줄 알았는데 안 빠진 거야. 그래서 아기를 이제 놓고 난 뒤에 2년이 지난 상태에서도 뚱뚱한 거예요. 뚱뚱한 상태에서 저한테 머리를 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앉아서 이제 머리를 하다 보면 이제 처음 저하고 처음 이제 저한테 온 손님인데 머리를 하다 보면 한 2시간, 펌 손님이었어요. 한 2시간 정도, 최소 2시간이죠. 한 3시간 쪼물락쪼물락 쪼물락. 저는 이제 열펌을 주로 잘하기 때문에 한 3시간 정도 쪼물락쪼물락 이렇게 같이 1대1로 둘이서 대화를 하게 됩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내가 그분보다 이제 나이가 있고 이제 연배다 보니까 자기 이야기를 이제 하게 되는 거야. 보통 이렇게 미용실 오게 되면은 친구들한테도 말 못했던 걸 미용실에 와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왜냐면 친구한테 이야기하면은 내 말이 돌고 돌잖아. 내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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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데 이제 어쩌고 저쩌고 그 친구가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이렇게 돌면은 솔직하게 그래서 그런 게 겁이 나서 이야기를 잘 못해. 그래 고민을 이렇게 안고 있다가 미용실 같은 데 오면은 솔직하게 이분이 당신은 어디 사세요? 어느 동네에 사세요? 누구세요? 이렇게 자세하게 묻질 않아요. 그래서 그분은 이제 처음 온 손님이었고, 응? 그래서 이제 자기는 이제 뭐 뭔가 누군가한테 이야기를 하고 싶었나 봐. 그래서 그분이 이야기하는 내용인즉은 아기를 놓기 전에는 날씬했었대. 날씬해서 이제 신랑이 이제 밤이면 밤마다 매일 사랑을 해주고 자기를 조금 귀찮게 이제 했는데, 아기를 놓고 난 뒤에는 자기를 못 보듯이 뭐 아예 관심을 두지 않는데요. 그래서 자기는 이제 뭐 애 놓고 난 산후 우울증이라는 게 있잖아. 보통 여자들은 산후 우울증이 오는 이유는 첫 번째 뭐 호르몬 변화로서 오는 경우도 있지만, 내가 내 자신을 봤을 때 그 아기 놓기 전에 몸매보다 많이 망가지잖아요. 진짜 이 여자는 아기를 하나 놓음으로 인해서 정말 많은 것을 잃게 되거든요. 뭐 특히 외모, 뭐 가슴이 축 처진다거나 젖꼭지가 뭐 아주 핑크빛이었는데 시커먼 거로 변하고, 그 다음에 임신선 이렇게 검은 줄, 요거는 가면 갈수록 연해지는데, 그 다음에 골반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배가 쭉 이렇게 임신해가지고 배가 늘어난 상태에서 아기를 놓으면 이게 쑥 들어가지가 않아. 쪼글쪼글쪼글해요. 지금도 제가 복부 운동을 해도 이 배꼽 주위는 아직까지 약간 흐물흐물 쭈글쭈글한 이렇게 형태를 여러분들이 한 번씩 보게 될 거예요. 그거는 여자들이 아기 놓고 난 뒤에 이제 몸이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남자들은 애 놓고 변하는 여자의 몸이 싫어서 아기를 안 놓는 분들이 요즘에는 많이 생겼대요. 딩크족이라 하죠. 그래서 그분이 그래서 아기를 놓고 이제 뭐 그전에 너무 사랑을 많이 받아서 귀찮았는데 아기 놓고는 자기를 이제 뭐 그림자 취급하듯이 그냥 식당 아줌마 밥만 먹고 집에 와서 그냥 잠만 자고 이렇게 나가고 뭐 자기를 쳐다보지도 않고 터치를 안 한대. 그래서 내가 그때 참 말을 따뜻하게 해줬어야 되는데 지금도 약간 좀 직설화법을 쓰는 편이에요. 좀 말을 애둘러서 하지를 못해요. 이게 내 단점이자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왜냐면 조금 나는 그 항상 생각하는 게 좋게 이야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내라도 이 사람한테 뭔가 충격요법을 줘서 조금 이 사람이 달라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야기한 게 사실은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laughs> 내 말 듣고 눈물 뚝뚝뚝뚝 흘리고 다음에는 안 왔습니다. <laughs> 직설화법은 상처를 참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직설화법을 안 쓰려는데 그래도 뭐 내 버릇이 된 것 같고요. 되도록이면 진짜 더더욱 안 쓰려고 노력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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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도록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분한테 뭐랬냐면 생각해보라면서, 내가 그때 그 사람한테 하는 말이 그랬어요. 생각해보라면서, 아니 나는 아주 이쁘고 사랑스러운 여자를 만나서 이 사람하고 평생 살아야 되겠다 결혼을 했어. 애기 놓는 것까지 좋았어. 애기는 이쁜 애기가 생겼는데 내가 사랑했던 여자는 대체 어디 간 거야?
어디 가고 이렇게 뚱뚱하고 못생긴 여자가 옆에 같이 살고 있을까? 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 라고 <laughs> 이야기를 한 거야. 완전 총 맞는 소리였죠. 그래서 살을 빼면 나는 그때 이미 아기를 2명 낳은 상태였기 때문에 살을 빼면 다시 이렇게 날씬해질 수 있다. 날씬해질 수 있고 아가씨 때 몸으로 100% 돌아가지는 않지만 거의 90%는 몸매가 돌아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열심히 운동을 하고 이제 다시 사랑을 쟁취하라는 식으로 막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눈물 뚝뚝뚝뚝 흘리면서 자기도 알고 있었지만은 진짜 듣고 보니 맞는 이야기. 그 상태는 그 상황에서는 맞다면서 이렇게 자기가 이제 큰 결심해서 원장님 이제 앞으로는 내가 운동을 해서 달라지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서 그래 다음에는 날씬해진 몸으로 우리가 만날 수 있길 바래요. 이라고 보냈어. 안 왔어. 그 뒤로는 이제 이때까지 한 번도 안 한 거 보면 살을 못 뺀 것 같아요. 참 이게 살 빼는 게 우리 그 지금 둘째 올케가 이제 오빠 3명이 있는데 두 번째 올케가 시집 와서부터 살이 좀 쪘었거든요. 그래서 매일 볼 때마다 자기는 다이어트 한다고 지금까지 다이어트를 한다는 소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요요까지는 없는 이제 우리 그 올케인데 보통 사람들이 한 20, 30년 정도를 요요 다이어트를 하는 거야. 살이 쪘다가 빠졌다가 살이 쪘다가 빠졌다가 요요 다이어트를 하면은 이게 몸이 되게 건강도 망가지고 몸도 많이 망가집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그 아예 30년 동안 꾸준하게 천천히 천천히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조금 더 약간 힘들게 하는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장기간으로 잡고 해야 되는데 이 그 잠깐 사이 빼고 그다음 여기까지 왔으니 됐다 그러고 다시 뭐 푹 찌고 다시 살을 빼야 되겠네 이러면서 또 단기간에 살을 또 쭉 빼. 내가 목표하는 데 왔는데 이러면 또 다시 뭐 해지가 또 찌고 이렇게 요요가 되면 건강이 너무 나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바로 날씬해지려고 노력하지 말고 정말 내가 몇 킬로를 확 빼놓고 유지해야 되겠다, 이거 너무 어려워. 왜냐면은 일단 그렇게 하려면 식단을 얼마나 줄이겠습니까? 음식을 줄여야지 살을 뺄 수가 있거든. 그렇게 되면은 정말 끝까지 유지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보통 한 달에 1kg 아니면 한 달에 500 아니면 1년에 뭐 3kg 이런 식으로 줄여나가고, 음식도 내가 이제 보통 저울에 이제 재서 저는 먹거든요. 그러니까 저울에 내가 탄수화물 몇 그램을 먹는지 단백질을 몇 그램 먹는지 오늘 간식을 어떻게 먹는지 이렇게 주로 보면 내가 이렇게 짜임새 있게 먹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그 다이어트 하는 시기가 아니고 좀 bulk up이라 그러죠. 조금 살이 쪄도 되는 시기는 조금 더 많이 먹으면서 또 다시 다이어트 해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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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탈 이제 한 달 동안 내가 몇 킬로를 빼야지 이렇게 저는 감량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중에서도 너무 그 급변하는 걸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건강이 나빠집니다. 자, 오늘 제가 직설할 법 써가지고 오지 않은 손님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오늘 hip thrust 운동하는 영상 보면서 엉덩이 운동 할 수 있길 바래요. 중년되면 엉덩이가 이뻐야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